구름아, 구름이 눈 좋아졌나? 밥 먹고 가는 거야? <laughs> 아이고, 야, 이 녀석아. 밥 잘 찾아 먹어. 야옹, 구름아, 일로와. 구름, 일로와. 눈 좀 보자. <laughs> 둘이 친구했니? 어? 순심아, 구름아, 구름, 눈 한번 볼까요? 깨끗해졌네, 많이. 순심이 너 뭐하니, 거기서? <laughs> 야옹, 야옹. 순심이 친구야? <laughs> 야옹. 아유, 약 조금 더 먹자. 많이 깨끗해지긴 했네. 아웅. 응. <laughs> 일로 와, 구름이. 구름아. 야옹. 에이. 자, 밥 먹으러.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초록이. 방울이가 먼저 가는데. 응? 자, 밥 먹자. 일로 와, 초록이 여기서. 방울이는 여기서. 튕기고 그래. 잘 먹고 있어. 그리고 행여사 혼자네. 우리 행여사 혼자요? 난리도 아니구만. 일로 와. 어서 먹어, 장순이. 미미도 와서 먹어. 행운아. 에휴. 셋이 사이좋게 먹어라. 싸우지 말고. 안녕. 일로 와. 가자. 강이야, 밥 먹으러 가자. 아, 빨리 와, 일로. 일로 오세요. 와, 일로. 빨리 와, 빨리. 뭐야. 유자가 여기 있네. 아이고. 어떻게 해야 좋을까? 어? 까미 여기서 먹을래? 일로 와. 율무 어디 갔지? 어? 싸우지 말고 좀 잘 좀 살아보자, 이 녀석들아. 어서 먹어.
어허, 율무가 어디 갔니? 까미가 쫓았니? 얌전히 먹고 있어. 따라오지 말고 이 녀석아 또. 여기서 좀 자. 그리고 <laughs> 뭐해 거기서? 응? 요놈들이, 요 녀석들 잘 놀았어? 야옹. <laughs> 자, 방울 먼저, 방울 먼저 우리 <laughs> 미호. <laughs> 초롱이 떨어져라, 뚝 떨어져라. 방울아. 아유, 야, 방울 왜 이렇게 날쌔졌지? <laughs> 자, 어쩌, 아이고, 누구한테 배웠어, 방울아? 그새, 응? 누구한테 배웠을까, 우리 방울이? 자, 초롱이, 미호, 미호, 미호. 바람을 가르는 소리가 나는데, 우리 미호. 레오. <laughs> 레오. 너무 빠르잖아, 우리 레오는. 아니, 아니, 놀아주세요. 요놈, 요 녀석, 요 앙큼한 녀석, 요 앙큼한 녀석, 요 녀석, 요 깜찍한 녀석. 요. <laughs> 아이고. <laughs> 야, 야. 레오도 매 무시라. 어우, 터프한데, 우리 레오. 응? 레오 <laughs> 너무 터프한데. 초롱아, 홍한테 한 많이 배워야 되겠다. 나, 방울이. 어이구. <laughs> 미호. 미호, 미호, 미호. 아유, 아, 안 돼, 안 돼.
자, 초롱이. 자, 방울이. 아이고, 뭐. 우리 방울이 섰어요. 서자. 섰어요. 우리 방울이. <laughs> 초롱아. 일로와, 레오. 빨리 와. <laughs> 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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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워. <laughs> 너 또 언제 올라와서 언제? <laughs> 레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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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오. 야, 그러지? 아이고. 아이고, 방울이 잘 노네. 언제 또 거기 또 들어갔네, 요 녀석. 요 녀석, 요 녀석.
아이고, 깜짝이야. <laughs> 일로와, 미호도 일로와. 자, 초롱이, 초롱이. <laughs> 아이고, <laughs> 아이고, 미호도 놀아주세요. 우리 미호 심심해서. <laughs> 미호 진짜 빠른데. 아, 안 돼, 안 돼. 물만 안 나서 안 돼. 아이고, 방울아. 점프, 점프. 이제 좀 쉬자. 쉬자, 좀, 레오야.
<laughs> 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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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워. 그만 놀자. 아유.